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6월 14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전일에 이어 또 상승하고 마감했죠. 시장에서 기다린 것은 FOMC 회의 전에, 그러니까 FOMC 회의가 진행이 되고 있죠. 13일, 14일 되고 내일 새벽에 오나라 알게 되는데요. 소비자 물가지수, 5월 소비자 물가지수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죠. 사실 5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시장 예상치가 4%였고요. 다 알려진 사실이었어요. 지난 4월에 4.9%가 됐었는데 이번에 4%, 0.9% 내려올 거라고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예상치 부합하는 모습이었죠. 이로 인해서 연준이 금리 동결 이번 6월 달에 지금 현재 FOMC 하고 있는 회의에서 금리 동결 가능성이 91% 정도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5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2년 2개월 만에 최소 상승폭을 보였는데요. 연준이 제기하고 있는 목표치는 2%죠. 예, 그거에 비하면 높지만 과거 2022년도 6월 달에 만든 9.1에 비하면 그 절반 넘게 내려왔죠. 그러니까 사실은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둔화됐구나, 뭐 이런 식으로 시장을 받아들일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거는 벌써 시장에 알려진 재료였어요. 예, 알려진 재료였고, 또 FOMC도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동결이 예상되고 있죠. FOMC 동결 때 가장 중요한 건 소비자 물가지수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 부합했기 때문에 이제 거의 가능한데, 시장에서는 이번에는 건너뛰고 7월 달에 금리 인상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게 한 60% 수준이 됩니다. 그러니까 7월 달에 금리 인상이 60% 가능성. 지난번에 6월 달 금리 동결 가능성이 90%였다가 50% 밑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91%가 된 상태인데요. 지금 7월 금리 인상 가능성이 60% 정도 제기되는 게 특징입니다. 일단 동결 가능성이 굉장히 높여졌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제 중요하게 바라봐야 되는 게 이제 연준이 어떤 성명서를 채택하느냐, 무슨 말이냐, 향후 금리 인상에 대한 view를 어떤 식으로 제공하느냐, 여기에 이제 관전 포인트가 쏠리겠죠.
다른 나라도 사실 금리를 동결을 잠깐 했었어요. 그랬다 금리 인상 했었는데 연준도 이제 똑같은 경우의 수로 가고 있는 상황이 됐는데요. 저는 사실 이렇게 시간을 허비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금리 인상해서 인플레이션 좀 더 빠르게 떨어뜨려서 향후 문제가 될 시장에 문제가 생겼을 때 시장을 대응할 수 있는 금리 카드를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인데요. 너무 시간을 질질 끕니다. 사실 1년 전에 금리 인상을 미리 했다면 사실 이번에 인플레이션도 이렇게 나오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걸 놓쳐버리면서 인플레이션이 높아졌기 때문에 지금도 굳이 이렇게 시간을 끌어서 동결 이게 중요하지 않다고 봅니다. 원래 오히려 금리 인상을 해서 빨리 인플레이션 낮게 끌고 가는 게 더 현명하지 않을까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고 있는데요. 뭐 일단 뭐 시장에서는 동결로 방향을 잡고 있고요. 근데 이 동결도 사실은 2, 3주 전부터 시장이 재개가 됐어요. 벌써 시장에 반영이 엄청 많이 되는데 이 동결 하나로 지금 시장을 계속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아주 특이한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반영이 된 것 같은데 반영을 계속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테슬라가 이제 나스닥이 상대적으로 다우보다 높아요. 잘 올라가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테슬라 영향이 굉장히 크죠. 테슬라가 오늘 새벽에도 상승해서 13거래일 연속으로 상승하면서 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나스닥을 끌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시장에서는 뭐 강세장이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장기 저점, 장기 약세장을 지났기 때문에 강세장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저점에서 20% 올라온 강세장이라는 그 미국의 룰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시장에서는 일각에서는 차익 실현 가능성을 제기하기 시작하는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강세장이라기보다는 약세장의 연장선일 수도 있겠다. 뭐 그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는데 무엇이 오를지는 뭐 시간을 두고 보면 되겠죠. 그렇다 해서 지금 주가가 뭐 신고점을 갱신하고 그러진 않았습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여전히 뭐 낮은 상태고요. 고점 대비로는 약간 낮아지는 상태인데 금리를 이렇게 많이 올릴 동안 주가가 전혀 안 빠진 것도 특이한 겁니다. 원래 금리 인상을 하면 시장 유동성이 빠지잖아요. 원래 시장을 끌고 간 게 뭡니까? 유동성 공급에 의해서 끌고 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유동성을 거의 다 회수를 했어요. 그리고 이번에 그 미국에서 부채한도 상한에 대해 협상이 마무리되면서 미 정부가 1조 달러 정도, 우리나라 또 1300조를 국채를 또 발행해야 돼요. 그리고 시장의 유동성을 또 끌고 가게 되죠. 그러니까 시장 유동성이 거의 다 메말라 가는데 시장은 버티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유동성이 없는 상승의 장, 이게 사상누각이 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한번 더 시간을 두고 봐야 되겠죠. 분명한 것은 뭐냐면 유동성이 메말라 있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은 대형주 위주로 주가를 부양하고 있는 그런 상황의 모습이 계속 연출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나스닥 0.8%, 다우가 0.4% 상승했죠. 그럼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 여기 올라온 거 있지만 사실 월봉으로 보면은 여전히 고점 36,900보다는 낮은 상태의 모습 정도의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도 올라왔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사실 굉장히 어려운 공간을 지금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맞는지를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강합니다. 굉장히 강한 모습이고요. 이게 후행 추세선으로 보시면은 이런 식의 모습도 나오거든요. 이런 식의 모습도 나와요. 그래서 약간 더 공간을 만들려고 한다면 만들 수 있겠지만 대부분은 여기서 이렇게 끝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다. 여기서 1, 2, 3 때리고 여기서 이제 또 한번 1, 2, 3를 한번 더 때리는 경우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하는 생각 나스닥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뭐 차익 실현 나오는 그 가능성 제기가 그냥 지나가는 소리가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좀 해볼 수 있는 기술적 분석이 있다. 뭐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요 근래 금리 동결에 대한 이슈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에서 특이한 게 원달러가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한 달 정도 됐는데요. 원달러가 거의 63원 정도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한 달 정도 됐죠. 요때부터 지금 빠졌는데 요때가 1343원부터 계속 밀려서 벌써 70원, 63원, 70원 정도, 73원 정도 빠진 상태거든요. 과거의 원달러의 모습을 조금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요. 과거 여기 지금 출발할 때 시점이 2월 6일이에요. 이 원달러를 2월 6일로 보고요. 코스피를 한번 보면요. 2월 6일이 요때쯤 됩니다. 요때쯤 되죠. 그러니까 원달러가 새로운 국면인데도 주가는 올라왔고요. 원달러가 횡보하는데도 주가는 올라왔고요. 또 원달러가 또 횡보하는데도 또 이렇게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원달러가 하락하면 일반적으로 주가가 이제 반비례해서 올라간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오르는 게 정말 원달러 하락해서 올라가는 게 맞는 건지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실제로 이 원달러 하락은요, 연준이 금리 인상 종료 가능성이 가장 크다고 하죠. 그 영향이 굉장히 큰데 좀 이해가 안 됩니다. 갭하락이 지금 단기적으로 좀 3개 정도가 들어와 있는 상태거든요. 이게 이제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지 봐야 되는데, 보통 갭하락은 다 메우죠. 갭하락 메웁니다. 그래서 지금 갭하락은 뭐 시간을 두고 메울 확률을 열어두고 보시기 좋겠죠. 실제로 여기도 지금 갭하락이 지금 남아 있어요. 여기도 갭하락이 있는 상태거든요. 여기요. 그래서 지난번 요번에 올라올 때 갭하락을 좀 메워줬다면 딱 좋았는데 메우지 못하고 내려왔죠. 그래서 여기도 좀 갭하락이 2개 있고요. 여기도 갭하락이 있어요. 여기도 갭하락이. 그러니까 현재 갭하락이 6개 정도가 됩니다. 6개. 이런 경우는 보통은 다시 메우러 가죠. 근데 지금 일단 금리 동결 이게 이제 우세하다 보니까 그게 영향을 받는 상황이고요. 환율과 주가 상황이 사실 좀 많이 달라요. 지난번 환율 오를 때 주가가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 어떤지도 한번 더 시간을 두고 확인해야 되겠다. 그러나 일단 단기적으로 하락은 사실 금리 동결 인상에 대한 금리 인상에 대한 뭐 종료 가능성, 거기다가 이제 정부의 어떤 뭐 하락 압박 뭐 이런 것들, 이게 이제 내려와서 무역수지가 흑자로 전환하는지 이것도 한번 더 지켜볼 필요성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도체가 이끄는 장세. 지금 이 코스피 어저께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빼면은 어저께 사실은 상승할 수가 없는 장이었죠. 삼성전자가 1.4%, SK 하이닉스가 4%대 상승하면서 주가를 견인해 주는데, 실제로 한 달 동안 이 코스피가 6% 정도 올랐어요. 코스피가 6% 정도 올랐는데 여기에 삼성전자, SK 하이닉스가 대세죠. 엔비디아가 영향을 미치면서 삼성전자 올랐지만 사실은 삼성전자 엔비디아에다 맞추는 게 아니라 마이크론과 맞춰야 되죠. 마이크론과 본다면 키높이는 같습니다. 마이크론은 30% 올랐고 32, 3% 올랐고 삼성전자도 30% 정도 올랐기 때문에 거의 키높이 같은 상황. 그러니까 별도로 삼성전자가 덜 갔다라는 표현은 좀 잘못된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삼전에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많이 몰렸어요. 기관은 하이닉스 좀 몰렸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온 것은 특징이다. 앞으로 향후 어떤 모습이 나오는지 한번 지켜볼 수 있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다만 삼성전자가 그 파운드리에서만큼은 TSMC가 너무 처진 상황, 실적도 굉장히 처지는 상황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시장에 어떻게 반영되는지도 향후 시간에서 봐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